아멘. 오늘 본문은 전반적으로 이 돈, 재물, 이 욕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돈에 대해서 정말 태도를 잘 취해야 하고 대처를 잘 해야 합니다. 돈을 잘 써야 한다는 거죠. 이 돈의 이 양면성이 있습니다. 어, 돈을 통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추운 날 어려운 사람들, 어려운 교회들 이 돈을 통하여 많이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돈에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디모데전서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모든 사건, 사고, 모든 분쟁의 그 시작이 뭐라는 거예요? 돈 때문에 생긴다는 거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화하는 것도 보면 이 가정의 돈 문제 때문에 가정이 이 불화하는 경우도 많이 시작되게 된다는 겁니다. 이 결국에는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고 우리는 누구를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살펴볼 때 십오 절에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 이 지금 다 이 돈 때문에 왜 압제하고 왜 그러면 이 지도자가 통치자가 그런 욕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십육 절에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한다. 다 이 욕심, 이 재물, 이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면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한다. 이게 탐욕을 미워하는 자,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과 이 가난한 백성 압제하는 것, 무지한 치리자, 십칠 절에 사람의 피를 흘린 자, 다 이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이 욕심, 특별히 물질에 대한 욕심이 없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팔 절에 성실하게 행하는 자, 지금 이제 뒤부터 쭉 나오는 것은 성실하게 행하는 자, 성실하게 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말씀대로 살아내는 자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이 죄로 행하는 자는 넘어지게 되고 망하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제 계속 십팔 절부터 뒤는 이 의인과 악인이 받게 될 것을 보응에 대해서 얘기하는, 의인, 말씀대로 사는 자는 복을 받고 악인은 이 죄를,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십구 절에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다. 당연한 말이죠. 근데 방탕, 자기의 그것을 돌보지 않고 방탕을 따른 자는 궁핍이 많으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열심히 주어진 자리에서 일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먹을 것이 많게 되고 산업이 늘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충성되게 맡겨준 것 잘하는 자는 복이 생긴다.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무엇이냐면 인생의 목적에 단순히 돈을 버는 것에 부 자체의 목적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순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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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의 목적이 돈인 사람은 형벌을 면치 못한다. 이십일 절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한다. 이건 재판장의 비유인 거죠. 어, 재판하는 사람이 그 사람 때문에 또 돈을 받거나 어떤 형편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낯을 보아준 것이 옳지 못한다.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다. 한 조각 떡, 한 조각 떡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소한 욕심 부리는 사람, 이 별거 아닌 건데도 그 작은 일에도 욕심을 부리는 사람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욕심이 큰 욕심으로 어, 진행됩니다. 여러분, 지금 삶에서 별거 아닌 것에 욕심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욕심을 내려놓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십이 절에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다. 악한 눈, 이게 어떤 단어와 비교하냐면 남에게 자비를 베푸는 선한 사람과 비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눈 있는 사람은 뭐예요? 나만 나만 내 배만 이 내 가족만 나만 나만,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 임할 줄을 알지 못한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돈 돈 돈으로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것 같고 그렇게 되는데 절대로 하나님의 법칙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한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벌 주시고 뺏어 가신다는 겁니다. 이십삼 절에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잠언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 사람에게 잘못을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아첨, 아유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런 사람보다 더욱 사랑을 받게 된다. 그런데 늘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말할 때 어떻게 말하라고요? 기도한 다음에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합니다. 왜 너 그렇게 하면 분쟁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십사 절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료니라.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그냥 집에 갔을 때, 부모님 집에 갔을 때 엄마 이거 나 줘, 아빠 나 줘 하고 가져갑니다. 때로는 말도 안 하고 부모님이 집이니까 뭐 하나씩 들고 오는데 이 정도 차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도둑질한다는 것은 약탈, 강탈, 속임수를 펼친다는 거예요. 부모의 재산을 얻기 위해서 부모를 속이고 억지로 빼앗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 이 유대 사회에도 부모가 자식의 재산을 물려주는 것이 있었어요. 근데 마땅히 와야 하는데 속이는 거죠. 부모를 속이고 거짓말하고 억지로 빼앗고 그러면서도 아, 부모님 건데 어차피 나에게 올 것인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멸망받게 되는 자, 지옥 가는 자의 친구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같이 지옥에 가게 된다는 겁니다. 이 얼마나 이 돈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부모님을 속이고 부모님 것을 강탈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떡 한 조각에 욕심내는 것처럼 그런 작은 욕심들, 돈에 대한 물질에 대한 욕심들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한 욕심을 컨트롤이 안 되면 결국에는 부모님의 것도 속이고 강탈하고 억지로 빼앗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말씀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만 조금만 살펴보면 돈 때문에 부모님과 자식 사이에 갈라지고, 돈 때문에 부부 사이가, 돈 때문에 형제 사이가, 정말 계속 강조하는 것지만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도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이 일어난다. 당연한 일이죠. 욕심이 있으면 다툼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심이 생기면 부정한 방법으로 막 돈을 벌려고 하고 부정한 방법으로 사업하려고 하고, 욕심이 많다 보면 뭐 주일 성수 예배 자리보다 돈 버는 자리에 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된다. 욕심, 내가 막 돈, 돈, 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어요? 부는 결국에 돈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시기를 원해요. 그 하나님이 회사에 보면 회장님이나 높은 사람이 이 결제 서류가 올라오면 그분이 사인을 해야 돈이 집행이 되고 돈이 들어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 사업의 문제, 가정 경제의 문제, 모든 문제 누가 결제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결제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정말 말씀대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보실 만할 보기에 복받을 만한 것이 있으면 그 하나님이 결제해 주세요. 그 하나님이 결제해 주시면 재정 문제든 자녀 문제든 그 풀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이십육 절에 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이 반대 상황을 얘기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풍족하게 되지만 이십육 절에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 나를 의지하는 자는 미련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 내 계획이 옳다. 하나님이 옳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이 옳다, 내 계획을 의지하는 자는 미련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지혜롭게 행하는 자, 누구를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모든 문제와 모든 상황에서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게 일어나게 된다. 여러분, 구제는 남을 돕는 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 반드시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구제하지 않는 그 명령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게 된다. 못 본 채 하는 사람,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아예 안 해도 돼. 그냥 우리끼리만 잘 살고 우리 교회만 잘 살고 우리 가정만 잘 살면 되지. 그리고 어, 못 본 채 하는 자는 뭐라고 해요? 저주가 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긍휼을 행하지 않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 구제를 행하고 돕는 일을 하면 똑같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돌보아 주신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긍휼한 마음이 없다면 이렇게 추운 날에도 얼마나 추워요. 오늘 영하 십이 도 십삼 도, 저는 오늘 점퍼를 두 개나 껴입고 왔어요. 그런데 그런 옷이 없는 사람들, 난방을 제대로 못 들은 사람들을 내 눈으로 보게 되고 귀로 듣게 된데도 모른 체 하는 자는 저주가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내 것을 비워가지고 나누는데 내가 백만 원 있어요. 십만 원, 이십만 원을 주면 궁핍해져야 하는데 절대로 궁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물질의 원리를 깨달은 말미암아 나누고 베풀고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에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는다. 악한 지도자가 일어나면 다 숨게 되는 거죠. 괜히 나서서 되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진다. 의인들이 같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이 통치자들, 지도자들, 대통령과 정치한 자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본문, 이 욕심, 물질, 이 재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또 계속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죠. 핵심은 욕심 부리지 말라. 작은 떡에서부터 욕심 부리지 말라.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러면 돈에 대한 욕심이 없을까요? 돈이 좋은데, 여러분 돈이 많은 게 좋아요? 없는 게 좋습니까? 많이 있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양면성이 있다고 했어요. 돈이 많으면 돈을 통하여 할 수 있는 좋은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경고하는 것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에 욕심 부리지 말고 돈에 매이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두면 다 욕심이 생깁니다. 가만히 있으면 더 많은 돈, 더 좋은 것, 더 화려한 것. 어떻게 하면 돈을 사랑하지 않고 돈에 욕심을 부리지 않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재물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사랑하는 사람은, 돈에 매인 사람은 누구를 사랑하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돈, 돈, 돈 하게 되고 돈에 매이고 늘 돈 때문에 불행하고 돈 때문에 행복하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내어주신, 생명 주신 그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다 주신 분이에요. 다 주신 분. 정말 그분 앞에 아까워하지 말고 그분만을 더욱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찬양했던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전보다 더욱 주님 사랑하길 원합니다. 어제보다도 오늘, 오늘보다도 내일 더 주님 사랑하길 원합니다. 진짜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하박국 선지자의 그 고백처럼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떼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누구만 있으면 된다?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구원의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 정말 진짜 이런 고백을 하며 살아가시는 멋진 아둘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하면 돈에 매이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을까? 그것은 오늘 본문에 말씀한 대로 나누고 베풀고 드리는 삶을 살면 됩니다. 여러분, 이 돈에 이 매이지 않는 것은 첫 번째는 이 마땅히 하나님께 드릴 것은 드려야 합니다. 이, 이 예배 드리면서도 헌금하지 못하는 자들 많습니다. 이 십일조도 못 드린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마땅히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은 절대 돈에 매이지 않게 됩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아까워하지 말고 인색함으로 드리지 말라고 했어요. 드릴 기회가 됐을 때 자원하는 심령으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리는 사람은 절대 돈에 매이지 않습니다. 가만히 제가 이제 오래 목회를 하지 않았지만 돈에 매인 사람들을 보면 한 번씩 물어봐요. 십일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또 마땅히 뭐 감사 예물을 하고 있는지 보면 대부분 안 해요. 희한하죠? 근데 십일조를 드리고 주님 앞에 드릴 기회 드린 사람들은 돈에 매이지 않아요. 돈 때문에 뭐 그렇게 될 수 있지만 늘 돈, 돈, 돈 하는 사람들 물어보면 뭐 사업장이 어려운 거 보면 집사님 혹시 십일조 하시면 안 해요. 어려워서 못하고 있대요. 어려워서 못하는 게 아니라 그걸 안 해서 어려워지는 거게 되는 겁니다. 물질 원리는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고 있다면, 말했잖아요. 십분의 일을, 십분의 일을 비우면 부족해져야 하는데 절대로 부족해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이지 않는 건 이웃에게 나누는 거예요. 나누고 베풀고, 여러분 부모님뿐만이 아니라 부모님에게도 드리는 거예요. 드리고 나누고, 정말 헌금할 기회가 있을 때, 저는 청년 때부터 또 총각 전도사 할 때도 이제 교회 안에서 뭐 헌금하자고 해요. 뭐 우리는 그런 경우 없지만 뭐 선교센터를 짓는다고 뭐 지자고 하고 또 어려운 선교사님 돕자고 하면 제일 먼저 하려고, 제가 이제 우리 설립예배 드렸던 오신 장로님 중에 한 분이, 그분이 제가 청년 처음에 들어갔는데 그분이 청년부 회장이었어요. 그분이 얘기했을 때 이제 그 얘기하는데 보면 무슨 일만 있으면 제일 일 번으로 하려고 하더라고요. 청년 때 결혼하고 나서도 제가 그분이 하는 걸 보고, 아, 기회가 오면 제일 먼저 하려고 하자. 그래서 이제 동대전교회 있을 때도 어디 있을 때도 그렇게 헌금하자고 하면 제일 먼저 하려고 하고 그 사람보다 십만 원이라도 더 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렇게 살면 매이지 않습니다. 절대 돈에 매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주신 말씀처럼 나누고 베풀고 드림으로 삶으로 말미암아 매이지 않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에 매이면 불행해집니다. 돈 때문에 행복하고 돈 때문에 불행해지고, 우리는 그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행복합니까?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울고 웃고, 세상 것 때문에 돈 때문에 울고 웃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진짜 사랑하는 말미암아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욕심 부리지 말고 주신 것에 만족하며 작은 떡 때문에 불행해진다고 했습니다. 내가 사소한 것에 욕심 부리는 것이 무엇인가 내려놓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실천하고 적용하며 돌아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떡 한 조각 그것으로 말미암아 범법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소한 것들 때문에 사소한 욕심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물질들 주님께서는 구별하여 주님 앞에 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사소한 것이라고 적은 금액이라고 구별하지 못한 것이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마땅히 드릴 것을 구별하여 드리고 그런 말미암아 돈에 매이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법칙은 세상의 법칙과 다름을 보게 됩니다. 내 것을 나누고 비우면 어려워져야 하는데 절대 하나님의 법칙은 어려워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돈에 매이지 않고 돈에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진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그것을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을, 어려운 자들을 못 본 채 하지 않고 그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있는 그 물질에 대한 욕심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욕심을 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때를 살아갑니다. 매섭게 추운 날입니다. 어려운 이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그런 이웃들을, 어려운 교회들, 어려운 선교사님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돌보는 우리 아둘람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일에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오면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갖고 나왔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낱낱이 아뢰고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온 가족 구원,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믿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함께 예배 나와 나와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아둘람교회 하나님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 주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대전과 오정동과 나라 민족 한국교회를 품고 나아가는 그리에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픈 아둘람의 가족들 또 가족들 또 돌보아 주시고 이 시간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해 주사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만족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모든 우리 아둘람의 모든 가족들, 자녀, 직장, 사업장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특별히 어려운 때를 살아갑니다. 우리 믿음의 사업장 가운데 주께서 주인이 되어서 친히 경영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한 기도 제목에 일천 번 점검을 가족의 이름으로, 자녀들의 이름으로 또 중복 기도 제목을 담아 올립니다. 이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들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일천 번의 새벽 제단을 쌓는 이 시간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의